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칠월 이십팔일 화요일 십 분 아침시황 영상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 보면요. 코스피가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 영 점 팔일 퍼센트 비슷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락 종목 수가 약 팔백구십여 개, 상승 종목 수가 천삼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승률을 봤을 때는 상승 종목 수가 한 천오백 개 이상 나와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는데 하락 종목 수가 그래도 좀, 음, 적진 않았다 라는 것도 네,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국내 증시 네, 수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를 보면 개인이 사 거래일 만에 매도를 보였고요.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 동시 순매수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이틀 연속 큰, 에, 금액은 아니지만 이틀 연속 매수하는 모습. 그리고 기관이 사 일 만에 순매수 전환했는데 금융투자가 그렇고요. 그리고 투신 큰 금액은 아니지만 육 일 만에 매수가 들어왔고요. 사모펀드 매우 오랜만에 순매수 전환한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연기금이 코스피에서는 지속 매도를 보이고 있는 것도 다소 좀 특징적이고요. 코스닥을 보면 지금 살펴봤었던 연기금은 코스피와는 다르게 코스닥에서는 사 거래일 연속 매수를 보이고 있고, 보험이 삼 일째, 기관이 사 일 만에 순매수 전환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금융투자, 투신도 함께 오랜만에 좀 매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개인만 매도했고요. 외국인 어제 팔백오십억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전일은 여기 보시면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무려 삼성전자를 삼천구백억 매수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도 삼성전자를 팔백육십삼억 매수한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어제 오전에 이슈, 인텔과 삼성전자 이슈를 다룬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못 보신 분이 계시면 꼭 보시면 좋겠고요. 뭐 관련돼서 외국인이 좀 많이 산 게 아닌가. 물론 뭐 다른 이유도 있고 하지만 네, 그리고 이제 해외 지수, 네, 살, 국내 증시, 네, 좀 더 살펴볼게요. 내용이요. 중요하니까요. 미국 행정부와 공화당이 일조 달러 규모의 다섯 번째 추가 경기부양책을 마련했다는 소식에 국내 증시 상승 출발했었고, 외국인의 수급 영향이 좀 상대적으로 컸었던 하루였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 선물 현물은 물론 코스닥 현-, 선물 현물에서도 동시 순매수를 보였는데, 코스피, 특히 코스피는 외국인이 오후 들어 선물 순매수를 줄이면서 상승폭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 발표된 유로존의 구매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는 제조업과 서비스업 모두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고, 그리고 이십칠일 월요일 어제 중국의 공업 기, 공업기업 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 이 수치는 이 개월 연속 전년 대비 증가한 것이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처럼 중국 제조업 경기 호조가 확인된 영향으로 글로벌 원자재 가격은 상승세를 보였고, 이는 국내 비철금속 업종에도 호재가 됐습니다. 코스피의 고려아연 최근의 흐름 좋죠? 네. 특징적으로 뭐 고려아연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전일 오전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텔과 삼성 이슈를 다룬 영상을 올렸는데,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네, 대만 기업이죠. 수혜로 떠오르면서 삼성전자가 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고, 티에스엠씨는 무려 두 자릿수에 가까운 약 십 퍼센트 상승 마감한 가운데, 코스닥의 경우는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 종목 중심으로 상승하면서 팔백 포인트를 재돌파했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미국 증시 예, 좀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부양책 기대감과 기술주 주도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했고, 다우랑 에스앤피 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각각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제 삼성과 인텔 이슈로 인해서 네, 나스닥 지수보다 크게 약 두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다는 거. 그리고 애플 이 점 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이 퍼센트, 아마존 일 점 오 퍼센트, 알파벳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일, 인텔은 전일 십육 점 이 퍼센트 급락한 가운데 오늘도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테슬라가 최근에 좀 빠지다가 팔 점 육 퍼센트 크게 상승했고, 넷플릭스 삼 점 일 퍼센트, 모더나가 미국 정부가 모더나에 사억 칠천만 달러 이상의 추가 자금을 지원한다는 소식으로 모더나가 구 퍼센트 상승했고, 니콜라가 연일 약세 흐름을 보이다가 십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부의 추가 경기 부양책 발표 기대감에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는데 미국 공화당이 일조 달러 규모의 추가 부양책을 발표함에 따라 민주당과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될 것이란 기대감이 반영된 하루였습니다. 공화당 안에는 학교 정상화를 위한 지원, 코로나십구 검사 추가 지원, 일정 요건을 충족한 성인 일 인당 천이백 달러의 현금 추가 지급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애플과 아마존의 경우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목표 주가 상향 조정 소식에 상승했고 대체로 기술주들의 흐름이 상대적으로 양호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유럽, 유럽 증시는 뭐 독일만 강보합 마감했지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속에 뭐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모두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중국 경우 상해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미중 갈등은 여전하고 코로나십구 재확산도 증시에 부담되는 모습이었는데 국내 증시 살펴볼 때 말씀드렸던 유월 공업이익 지표가 호조를 보인 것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그나마 그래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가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달러 약세, 미국 부양책 기대감이었고요. 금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약달러, 안전자산 선호 속에서 최고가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주요 일정 살펴보면 오늘 국내 정부 범부처 수소기술개발 사업 관련 대국민 공청회 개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일 수소 관련주들도 함께 동반 상승하는 모습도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대한항공이 인천 텐진 간 노선 운항 재개한다는 소식. 미국에서 또 여러 발표가 있습니다. 그렇죠? 에프오엠씨 정례회의가 이틀간 이제 시작되는 모습이고요. 오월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가 발표되고요. 리치먼드 연은 제조업지수, 칠월 소비자 신뢰지수, 또 미국 주간 원유 재고도 발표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연례회의가 역시 이틀 동안 진행된다는 것도 네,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려보면 미국 증시에서 대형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하며 강세를 보인 가운데 산업재, 은행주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등 업종별 차별화가 나타난 것이 특징적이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미국 증시의 상승 동력이 되었던 공화당의 부양책 관련 이슈는 전일 국내 증시에 이미 선반영, 선반영된 측면이 있다는 것도 참고해야겠습니다. 역시나 이런 내용들을 감안하면 국내 금일, 금일 국내 증시 역시 업종별 차별화 장세가 예상된다는 것이고 지수보다는 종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가치주보다는 성장주로의 흐름이 좋은 하루 되지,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미국 지수 살펴보면요. 다우지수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역시나 음, 매물대 소화가 필요한 좁은 박스권 내에서 최근에 좀 움직이고 있다. 뭐 특별한 것은 없다. 올라오는 우상향 중인 이십일선 부근에서 예, 캔들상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다라는 거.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예, 전고점 부근에서 전고점 전후로 예, 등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일선 우상향 나오는 모습, 또 상승 각도도 어, 견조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하면서 오일선 가까이 마감하는 모습. 이제 음, 오일선 또 우상향을 또 기대해 봐야 되겠죠. 그쵸? 네. 일, 이, 삼, 사, 오. 아직 뭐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오일선이 우상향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은 네, 필요한 모습입니다. 필라델피아반도체 지수가 오일선 위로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쵸? 나스닥보다 두 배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그래서 지금 지수 살펴봤는데 흐름 뭐 견조하고 양호한 모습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십 분 아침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 오늘 역시 화이팅하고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